안녕하세요 여러분, Rev&Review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을 앞두고 공개된 KGM 럭셔리 SUV 콘셉트카에 대해 아주 자세히 리뷰해드릴게요. 이 차는 아직 양산형이 아닌 콘셉트 모델이지만 케이지엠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에스유브이를 끌고 갈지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 포지션까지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이 콘셉트 에스유브이는 전통적인 KGM SUV 라인업의 연장선에 있지만 확실히 더 럭셔리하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전면부는 날렵하면서도 위엄있는 스타일로 설계되었고 커다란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과거 케이지엠의 디자인 언어에서 이어진 다이내믹하고 강인한 이미지가 잘 살아있다는 점이 특징인데, 특히 헤드램프는 낮에도 눈에 띄는 엘이디 라이팅 패턴을 지니고 있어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확실히 드러납니다. 측면 실루엣은 매끄러운 곡선과 단단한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공기역학적으로도 우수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콘셉트이긴 하지만 대형 SUV 특유의 웅장함과 안정감이 동시에 느껴지고 바디 전체가 균형 잡힌 비율로 설계돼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후면부 역시 full 엘이디 tail lamp, 넓은 리어 범퍼, 그리고 고급스러운 액센트 장식들로 마무리되어 첫인상에서부터 고급감을 뿜어냅니다. 이제 별표 별표 퍼포먼스, 성능, 별표 별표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콘셉트 단계라 공식적인 수치가 발표된 것은 제한적이지만 케이지엠은 이 에스유브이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또는 순수 전기 기반의 powertrain으로 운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대 자동차 산업의 흐름처럼 전동화 기술을 적극 반영할 계획이며 특히 전기차 옵션의 경우 약 삼백에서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 가능 거리를 기대할 수 있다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기존 KGM 계열 차량들에서 볼 수 있었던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 기반 에스유브이들의 엔진 라인업이 콘셉트에서는 한 단계 진화한 형태의 고출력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주행 성능은 어떨까요? 케이지엠의 최신 SUV 라인업에서 확인된 것처럼 전륜 또는 전후륜 모두를 구동하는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될 가능성이 높으며 다양한 주행 모드, 스포츠, 컴포트, 오프로드 등 를 통해 도심과 고속, 그리고 가벼운 비포장 도로까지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KGM 액탄 같은 최신 SUV 모델은 일 점 오 리터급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를 조합해 실용적인 힘과 효율성을 추구하고 있어 이러한 기술적 기반 위에 콘셉트 에스유브이가 더 진보된 전동화 성능을 얻는 형태가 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실내 인테리어를 살펴보죠. 콘셉트카답게 실내는 최첨단 기술과 럭셔리 감성이 강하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운전석 앞에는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통합된 형태로 배치되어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이 강조되며, 여러가지 인터페이스는 터치와 제스처를 함께 지원하는 하이브리드 유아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점은 최근 KGM SUV 모델들이 듀얼 십이 점 삼 인치 화면으로 구성된 인테리어 레이아웃을 선보이고 있는 점에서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가죽과 퀼팅 처리된 소재로 마감돼 있으며 앞좌석뿐 아니라 뒷좌석 승객을 위한 편의성 요소도 풍부합니다. 뒷좌석은 넉넉한 legroom과 안락한 착좌감을 제공하는 한편 reclining 기능과 열선, 통풍 기능도 고루 갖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콘셉트 단계에서 파노라마 루프, surround view 카메라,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최신 기술들도 대거 탑재될 예정이라고 밝혀져 실내에서 느끼는 만족도는 매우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가격대는 어떨까요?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이 콘셉트 에스유브이가 지향하는 시장 위치는 프리미엄 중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현재 케이지엠의 양산 에스유브이인 액찬이나 토레즈 같은 모델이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에 포지셔닝되어 있는 것을 감안하면 콘셉트 에스유브이는 이보다 상위 시장을 겨냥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액탄의 경우 약 사만 칠천 달러, 오만 달러 수준으로 가격이 책정된 점을 토대로 본다면 럭셔리 SUV 콘셉트는 고급 옵션과 전동화 powertrain을 통한 업그레이드를 반영해 육만 달러 이상에서 시작해 옵션에 따라 팔만 달러 이상까지 확대될 수 있다는 예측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을 하자면 이 이천이십육 KGM 럭셔리 SUV 콘셉트는 단순한 디자인 실험용 모델이 아니라 케이지엠이 미래 SUV 시장에서 프리미엄 이미지 구축을 위해 준비하는 중대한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전동화 기반 성능까지 전체적인 패키지가 세련되고 경쟁력 있게 설계되어 있어 앞으로 양산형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해 보입니다. 오늘 영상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 SUV 콘셉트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